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코인을 알려드리는 코인퀸즈 유리입니다. 오늘 알아볼 코인은 현재 업비트에서 급등 중인 아이오타입니다. 현재 10% 상승하는 중이고 12시 이후부터 급등 나와주는 모습인데 아이오타 어떤 코인인지 함께 알아보시죠. 아이오타는 사물인터넷을 구현하기 위해 필요한 기기 간 거래 처리를 위한 탱글 네트워크를 운영하는 프로젝트입니다. 각 장치 간 micro transaction이 필요한 사물인터넷 산업의 특성상 플랫폼 내 transaction의 단위가 작아 100만 아이오타를 의미하는 메가 아이오타 단위로 주로 거래됩니다. 아이오타는 탱글 네트워크 내 데이터 transaction의 수단으로 사용됩니다. 아이오타는 블록체인이 아닌 탱글 알고리즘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해당 알고리즘 하에서 모든 거래자들은 이전 거래자 2명의 거래 내역을 검증하는데 이를 통해 빠른 transaction과 확장성을 확보하였으며 거래 수수료가 없습니다. 아이오타에는 coordinator라는 특수중앙 노드가 존재하며 coordinator는 1에서 2분마다 transaction을 추가로 검증합니다. coordinator의 검증 작업은 항상 유효한 것으로 간주되며 제대로 된 transaction만이 확정되도록 하여 네트워크 보안성을 향상시킵니다. 아이오타는 탱글 알고리즘을 바탕으로 네트워크 참여자가 늘어날수록 거래 처리 속도가 빨라지고 거래 수수료가 없다는 점에서 많은 주목을 받았습니다. 이러한 장점을 바탕으로 빠른 transaction 수단이 필요한 사물인터넷 분야에서 활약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렇게 알아봤고요. 코인의 안내나 추천 코인들의 방향성은 영상 시작 전 안내드린 단체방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하단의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 주시면 입장 도와드리니 문의 주시고 입장하셔서 좋은 정보와 수익 얻어가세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